네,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내고 오셨습니까? 추석 연휴 중반에 중국 홍콩의 헝다그룹에서 그동안 문어발식 확장을 해오다가 채무 불이행 위기에 빠졌다. 그 금액이 자그마치 3천억 달러, 360조 원 정도에 달한다. 이런 뉴스들 다들 보셨을 텐데, 이런 뉴스를 보고 목요일 내일 국내 시장이 열리면 큰 폭락을 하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런 헝다그룹이 채무 불이행에 빠졌다 이런 뉴스는 일단 애초부터 이미 알고 있을 뉴스였습니다, 사실은. 근데 저희가 관심이 없어서 몰랐다 뿐이지 이미 있던 소식이었고, 이런 뉴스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를 좌지우지하는 이런 큰 세력들이 조금 조정을 주기 위해서 이런 뉴스를 뿌림으로써 조금 조정을 줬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똑같습니다. 정치인들이 큰 이런 문제를 덮기 위해서 연예인들 어떻게 연예인들의 관심 이슈 이런 집중을 할 수 있는 기사를 내보냄으로써 조금 덮고 무마하는 이런 기사들이 많죠. 찌라시성 이런 성격이라고 보고, 하지만 내일 국내 증시 코스피에는 시초가 정도는 일단 영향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래도 어제 오늘 이제 채권에 대한 이자를 결제하겠다 이런 조금 악재 해소성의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 하지만 우리는 이런 지수를 예측하기보다는 코스피와 코스닥 증시가 움직이는 대로 우리가 증시를 예측한다고 해서 그게 100% 맞는 게 아닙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움직이는 대로 오르면 오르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추세대로 저희는 대응만 하면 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일부터 잘 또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 내일부터 또 좋은 종목, 뜰 수 있는 종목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인데, 유바이오로직스는 일단 기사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면, 국내 유바이오로직스는 미국 업체가 개발 중인 백신 후보 물질 필수 재료인 면역 증강제를 공급키로 했다 라는 뉴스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과 그 대표인 최석근 대표가 미국에 가서 어제 같이 가서 사진을 찍은 이런 뉴스 기사도 봤습니다. 보면서 좀 재료로 봤을 때 좀 괜찮은 재료, 강한 재료가 붙었고, 차트적으로도 일단 말씀드리면 정말 괜찮은 흐름으로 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 뒤에 박스권을 돌파하고 이런 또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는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큰 시세가 나온 뒤 가격 조정을 주고 현재는 다시 박스권 흐름의 단계인데 매집 중이라고 보입니다. 매집 중이고 장 마감 분봉 때는 3분봉상 일단 이렇게 큰 갭 상승을 주면서 한 1.6% 정도 상승을 주면서 거래가 없었던 데 비해서 마지막 종가에는 이게 자그마치 분봉 전 분봉 대비 한 6000% 정도의 더 큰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좋은 일봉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시간 외에서도 살펴보면 시간 외에서도 47,000원, 46,900원, 뭐 47,400원까지 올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으로써 전 고점 정도는 시간 외에 시도해주는 흐름이었습니다. 일단 수급적으로 보면 유바이오로직스는 외국인과 기관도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쪽에서는 조금 많이 들어온 흐름입니다. 기관 쪽에서는 최근에는 연기금 쪽에서 조금 며칠 연속으로 순매수가 되는 흐름입니다. 재료와 수급 그리고 차트 3박자가 고루 갖춰졌기에 일단 좋은 흐름이라고 보여지고, 당연히 이런 좋은 재료가 떴기 때문에 내일 목요일 시초가는 시초가를 몇 퍼센트 떴다 이렇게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갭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갭 상승이 나오고 보통은 이런 박스권 상단부에서는 이런 음봉 그리고 음봉의 연속, 음봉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내일도 갭 상승 후 음봉으로 빠질지 아니면 음봉이 빠지지 않는다면은 이제는 매집의 마무리 단계가 되지 않을까. 기관의 외국인의 수급 그리고 이런 큰 좋은 재료, 앞으로 매출 증대가 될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5만원 가격이 있습니다. 5만원 가격대만 잘 시도를 해준다면 분명히 이렇게 매집한 세력이 이런 고점 부근은 충분히 6만원 고점 부근은 시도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관심 종목으로 한 종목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삼성 엔지니어링인데, 이 종목도 제가 뭐 거래대금 상위 이런 종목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은 일단 보시면 이때 작년 11월 정도죠. 작년 11월 정도에 한 3,600억이 들어오면서 이때 세력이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많이 하락한 뒤에 이때 처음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 이런 큰 상승을 가져가면서 한 2배 정도는 떴지만 뭐 한참 더 뜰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되는 게 최근에 다시 거래가 붙었습니다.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런 고점을 시도를 해주고 있고, 이런 고점을 현재 이런 종가를 매일 올리는, 종가상 매일 이런 큰 장대 양봉 종가보다 더 플러스로 마감을 해주면서 이런 부분을 잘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노란 박스의 매물을 벗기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이런 부분만 시도를 해준다면 5일선과 21선이 같이 끌어올리는 이런 이때는 한번 이 매물을 다 시도해줬기 때문에 크게 상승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단기로 뭐 하루 이틀 내 바로 뜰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봐 볼 만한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세력이 주포가 들어왔다는 것은 뭐 이런 거, 이런 두 배, 이런 뭐 10%, 20% 이렇게 먹겠다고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월봉을 보시면 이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이제 고개를 내밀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뭐 4만원 정도는 뭐 빠르게 시도해 주거나, 아니면 월봉상 이런 120개월 선, 122평 이런 부분은 뭐 빠르게 뭐 시도를 해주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많이 눌렸기 때문에 많이 눌리고 그 다음에 큰 또 그만큼의 기간 조정, 또 그만큼의 상승 파동, 상승 여력을 만들 수가 있는 종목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해당 종목의 수급 또한 기관과 외국인이 많이 들어온 모습으로 보입니다. 밑에서 매집을 많이 했고, 매집해서 올리는 밑에 아래쪽에 있는 종목의 매집 세력은 보통 외국인과 기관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괜찮은 수급이라고 보여지고, 이 종목도 연기. 네, 일단 헝다그룹으로 그래서 중국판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런 게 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목요일장부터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